안녕하십니까. 착한텔레콤의 박종일 대표입니다. 저희 착한텔레콤이 스마트한 실속 가전 브랜드인 무 브랜드를 출시하였습니다. 오늘 선보이게 된 무 브랜드의 첫 번째 제품은 무선 물걸레 청소기입니다. 이 보시는 제품은 기존의 물걸레 청소기가 선이 있어서 방을 청소할 때는 선을 꽂았다 뺐다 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는데요. 무선이다 보니까 언제 어디서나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. 또 하나는 기존의 물걸레 청소기는 이 걸레 부분이 물이 마르게 되면 세척력이 떨어지게 됩니다. 근데 이 제품은 이 버튼을 누르시면 물을 분사해서 물걸레가 마르지 않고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. 또한 청소를 하실 때 이 완충하셨을 경우에는 최대 40분까지 청소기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. 분당 180회로 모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작은 힘으로도 바닥을 깨끗하게 청소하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저희 무 물걸레 청소기 자신 있게 선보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